안녕하세요. 몬스터 공략으로 찾아뵙는 왕토니 토니온입니다. 오늘 참 <laughs> 동영상 찍기 힘드네요. 중간에 전화까지 오고 해서 끊어지고 해서 지금 벌써 세 번째 다시 녹화를 하는 중인데요. 15분 이내에 끝나지 않으면 오늘 동영상 녹화는 포기해야 될 것 같은데 부디 이게 성공하길 기대합니다. 자, 일단 오늘은 그리핀이 나왔습니다. 그리핀 나왔고요. 일단은 그 중국에서 얘기하던 족보를 한번 살펴보면, 자, 근거리 하나에 원거리 4개를 섞었네요. 자, 그리핀의 특성은 기본적으로 자, 물리와 마법 방어를 하고, 보통 이럴 경우에는 물리 영웅으로 가라 이런 말이 있었죠. 그래서 일단 그 족보에 나온 내용처럼 보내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여러 번 하도 많이 잡아봤기 때문에 일단은 기존에 잡았던 레코드를 가지고 보겠습니다. 자, 데몬과 원거리 영웅 넷을 보냈습니다. 결과는 84.2, 84% 나왔어요. 자, 그래서 지난번에도 그런 적이 있었죠. 그런 경우에 오히려 근거리 셋과 원거리 둘을 섞었을 때가 오히려 더 좋게 나왔던 적이 있었는데, 결과는 87이 나왔습니다. 정말 재밌네요. 자, 그런데 이것이 이제 오차범위 내에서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여러 번 반복을 해봐야겠죠. 자, 그래서 근거리 셋에 원거리 둘을 보내봤을 때 또 87. 자, 근거리 하나에 원거리 넷 똑같이 보내봤을 땐 또 83. 지금 계속 꾸준히 근거리로 보냈을 땐 87, 원거리로 보냈을 땐 83이 나왔습니다. 자, 원거리로 보냈을 때, 죄송합니다. 격파로네요. 네, 근거리 87, 원거리 83. 자, 근거리는 또 87.
원거리는 83도 안 나왔는 반올림에서 83. 자, 그래서 그렇다면 제가 이제 보통 보낼 때 트래커와 블랙을 같이 보내는 거는 아마 제 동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주로 그게 더 결과가 좋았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해서 이번에는 트래커를 넣으면 또 어떻게 바뀔까 해서 보내봤습니다. 결과는요, 매우 실망스러운 70%가 나왔습니다. 네. 자, 그래서요, 요번에는 요렇게 바꿔서 보내보겠습니다. 자, 데스를 보냈을 때는 과연 어떻게 변할까? 11초밖에 안 되니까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예, 역시 70도 안 나오네요. 네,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 실험으로 아까 분명히 물리와 마법 방어라고 했으니까 마법 캐릭터 중에 가장 강한 인씨를 한번 넣어보는 걸로 보내보겠습니다. 정말 궁금하네요. 과연 이렇게 됐을 때는 어떤 결과 나올지, 제가 실험을 계속 오래 또 해야 될지, 굳이 할 필요 없는 확실한 결과로 그냥 끝나서 오늘의 방송이 마무리될지, 예, 궁금해집니다. 자, 9초 남았고요. 자, 결과는 네, 감사합니다. 굳이 실험을 하지 않아도 되게 해주셔서. 결과는요, 73이 나왔네요. 네, 우리가 지금 계속 80대가 나왔기 때문에 70대는 굳이 다시 재실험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요, 요 다섯 캐릭터, 근거리 3남매와 제가 가장 밀고 있는 트래커와 블랙, 이 조합이 제일 잘 나왔습니다. 현재 제가 87%가 꾸준히 잘 나오고 있어서 다른 거는 했을 때 너무나 차이가 나기 때문에 다시 실험해 볼 필요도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트래커나 데스를 썼을 땐 역시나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거나 아주 안 좋거나 막 이랬기 때문에 네, 이게 제일 저는 베스트 조합이라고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녹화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럼 또 내일은 제가 시간이 조금 될 것 같아서 녹화가 가능할 것 같고요. 네, 그럼 부디 계속 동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